안녕하십니까. 오월 십이일 금요일 모닝브리핑, 네, 지금 출발합니다. 먼저 핀비즈닷컴 미국 증시 결과 한번 보도록 하죠. 이 다우지수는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이백이십일 점 팔이 포인트, 영 점 육육 퍼센트 하락했죠. 반면에 나스닥 지수, 어, 오늘도 이제 기술주가 좀 주도를 했습니다. 특히 이 구글, 메타, 아마존, 테슬라, 네, 이런 이제 메가캡 종목군들이 상승을 이끌면서 어, 장중, 네, 오전 약세에도 불구하고 오장, 네, 올라서면서 이십이 점 공육 포인트, 영 점 일팔 퍼센트 상승했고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오늘 아주 중요한, 네, 지표가 발표가 됐죠. 네, 여기 보입니다만 이 생산자 물가지수, 네, 생산자 물가지수가 이게 사월 생산자 물가지수가 나왔죠. 어, 전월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한 걸로 나왔습니다. 뭐 시장 예상치는 이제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한 걸로 났는데 그거보다는 좀 완화된, 네, 그런 모습이었죠. 어, 코어 피피아이도 역시 예상은 영 점 삼 퍼센트 늘어날 걸로 보였습니다만 실제는 이제 영 점 이 퍼센트 늘어난 걸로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주간 신규 이 실업수당 청구 건수죠. 요건 이제 예상보다 더 많은, 네, 청구 건수가 많아졌습니다. 그 노동시장이 좀 냉각되고 있다. 즉, 이제 이런 부분이 이제 그 연준의 어떤 긴축 정책이 잘 들어먹고 있다. 네, 이 표현이 좀 적절하겠죠. 그럼 이제 몇 종목 좀 보자면 디즈니, 네, 주가가 팔 퍼센트 넘게 구 퍼센트 가까이 급락을 했습니다. 구독자 감소, 어닝 쇼크 영향이고요. 자, 미국도 은행주, 특히 지역은행주 공매도가 문제 같습니다. 팍웨스트 뱅코프 무려 이십이 점 칠 퍼센트 네, 급락을 했습니다. 자, 나머지 뭐 애플 강보합으로 상승했고요. 알리바바 오 점 구육 퍼센트 상승한 걸로 나옵니다. 자, 어떤 일이 있었는지 네, 준비한 사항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쭉 보시죠. 이렇게 보게 되면요. 네. 어, 이 생산자 물가지수도 미국 노동통계국에서 발표를 하는데, 여기 보면요. 쭉 이렇게 나오죠. 네, 지금 네, 사월께 에, 헤드라인은 이제 영 점 이, 헤드라인 피피아이는 영 점 이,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뭐 음식 에너지, 그 다음에 무역 이거 제외한, 제외한 것도 영 점 이, 예상치는 이제 영 점 삼이었지 않습니까? 네, 그렇게 볼 수 있겠고, 이 트레이딩 이코노미스트 닷컴에도 자세하게 좀 나와 있죠. 네, 이런 거 말이죠. 피피아이 이런 것들 이렇게 한번 저 다 클릭하게 되면 네, 이렇게 자세하게 도표로 좀 나왔습니다. 네, 참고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연준의 지금 이제 연준 입장에서는 어, 물가 상승 억제와 이 경기 침체에서 이 줄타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가운데 연준의 어떤 긴축 정책, 이 캠페인에서 캠페인이 마침내 이제 인플레이션에 영향을 좀 미칠 수 있다. 네, 이걸 시사해준다. 자, 신규 실업 수상 것을 조금 전에 말씀드렸었죠. 지역은행주. 그러니까 이제 지역은행주 우려와 디즈니 주가 하락, 요게 이제 투자 심리 위축하면서 특히 이제 다우지수 하락을 부추긴 거죠. 이 제이미 다이먼, 네, 제이피모건 씨이오가 미국은 은행 위기를 좀 끝낼 필요가 있다. 특히 이 규제 당국이 은행 주식에 대한 공매도 금지를 좀 검토해야 된다. 얼마나 답답했으면 네, 이런 얘기가 나오겠습니까? 아울러서 옐런 재무장관, 네, 지 세븐 재무장관 회의에서 미국의 이 부채 한도 상향 실패할 경우에 끔찍한 네, 재앙이 기다리고 있다고 의회에 강력히 경고를 했죠. 뭐 정책상 이제 공화당은 네, 긴, 어, 이 재정지출 좀 삭감 요쪽에 배팅을 하지 않습니까? 민주당은 반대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있고, 이에 따라서 다음 주죠. 그러니까 원래 이제 금요일 날 예정돼 있었는데, 에, 이 부채 한도, 어, 관련, 네, 미팅이 이 바이든과 이제 의회 관계자들, 의회 지도자들 이 다음 주로 좀 연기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게 질질 끌다 보니까 네, 시장이 좀 밋밋하게, 네, 미국 시장도 네, 조정을 좀 보이고 있고, 뭐 우리 시장도 좀 조정 보이면 이런 거 막 변명거리로 이런 거 갖다 붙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네, 자, 인플레이션이 이제 피크를 쳤고, 네, 정점을 쳤고, 이 정점을 쳤고 성장이 약해지면서 좀 낮아지고 있는 추세다. 뭐 그런 말을 했네요. 돈 리시밀러라는 사람이. 예, 그러면서 이제 현재 이제 미국이 리세션에 빠져, 빠진 것 같진 않지만, 네, 이 균열이 좀 나타나고 있는 것 같다. 그리고 이제 글로벌 압력도 여전하다. 네. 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코스피 이백 야간 선물 지수는 영 점 사 포인트 하락 마감했고요. 원달러 환율. 자, 원달러 환율이 어제 우리 시장 세 시 반 끝났을 때는 천삼백이십육 점 삼 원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엔디에프에서 보니까 천삼백삼십 원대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잠깐 여기 보시죠.
보게 되면요. 이 원달러 환율 엔디에프에서 천삼백이십구 원 지금 보이고 있네요. 천삼백이십구 원. 일단 어제보다는 좀 올랐습니다. 올랐어요. 천삼백, 아, 여기 이십구 원 나오죠? 자, 나스닥 지수 한번 잠깐 찾아볼까요? 그래도 견조하죠, 나스닥은요. 역시 미국은 뭐 메가캡이다. 네, 빅테크, 팡주식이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 네, 이런 모습입니다. 확연하게 이제 우리나라 코스피 코스닥 지수하고는 좀 틀린 모습이죠. 우리 시장 좀 약한 모습 아니겠습니까? 자, 십 년물 국채금리 좀 소폭 하락했고, 변동성 지수는 뭐 크게 변동은 없었습니다. 자, 이 에스앤피 오백 맵을 보게 되면 뭐 구글 지금 이 연례 개발자 컨퍼런스가 열리고 있잖아요. 거기에서 상당히 지금 반응이 뜨겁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제 구글 주가가 이틀째 상승이 이어지고 있죠. 잠깐 여기 핀비즈닷컴에서 차트 보게 되면요. 그러니까 이제 연례 개발자 회의 앞두고 미리 오르고, 네, 긍정적인 내용이 나오면서 주가가 크게 올랐죠. 다음 달, 네, 유월에는 애플 개발자 컨퍼런스가 열리죠. 애플도 이런 추세를 좀 보일 것인지 우리가 잘 좀 연구를 좀 해볼 필요가 있다. 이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에스앤피 보게 되면 애플은 이제 강보합, 네, 마이크로소프트, 마소는 약보합으로 끝났네요. 자, 반도체, 엔비디아, 뭐 퀄컴, 인텔 하락했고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반등을 좀 보여줬습니다. 이 점 칠 퍼센트. 네, 그동안 이제 하락을 보이다가, 네, 오른 거죠. 볼까요? 한번 차트 한번 보고 넘어갈까요? 핀비즈닷컴에서. 자, 한번 보시죠. 이런 거거든요. 계속 조정받다가 오늘 좀 반등 나온 거죠, 하루. 네. 뭐 그다지 다 아주 뭐 저점은 일단 높아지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주가에도 오늘 영향, 영향을 줄지. 네, 우리 시장은 지금 시총 상위 종목군들이 좀 밋밋한, 네, 그런 흐름을 계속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글, 메타, 디즈니는 하락했고 반면에 넷플릭스는 올랐고요. 아마존 일 점 팔일 퍼센트 올랐고 테슬라는 이 점 일 퍼센트 올랐는데 오늘 테슬라는 이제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씨이오 사임하고 육 주 안에 여성 씨이오를 네, 선임할 것이다. 네, 그 소식이 나왔죠. 자, 밑단에 이제 외신기사 볼까요? 뭐 그런 내용입니다. 쭉 여기 다 써있죠. 네.
자, 구글 주가 오른 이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투자자와 애널리스트가 이제 이번 컨퍼런스 발표 대행에 좀 환호를 했다. 특히 이제 인공지능에 대한 호의적인 반응. 지난 이월에 이제 구글 에이아이, 바드 에이아이에 대한 어떤 실망스러운 출시를 만회한, 여기서 이제 표현을, 어, 이런 표현을 씁니다. Full frontal attack, 전면 공격이라는 표현을 썼네요. 그러니까 확연하게 이제 이전 이 에이아이와 다른, 네, 아주 긍정적인 좀 반응을 보이고 있고 주가가 화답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일론 머스크 얘기 있고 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주 뭐 특별한 얘기는 별로 없죠. 자, 우리 시장 가볼까요? 네. 우리 시장은 어제 보면은 이제 물론 이제 외국인들은 막판에 순매수로 좀 반, 돌아서긴 했습니다. 네, 순매수로요. 잠깐 요거 볼까요? 다 약간 다를 수 있죠, 이게. 일자별 어제 오월, 네. 자, 여기 잠깐 좀 데이터가 여기 나왔네요. 외국인이 뭐 이십구억으로 순매도네요. 순매도 폭이 이제 크게 좀 줄어들었죠. 근데 막판에 요거죠. 그러니까 뭐 요, 요거보다는 이제 요걸로 보시면 되겠죠. 지수가 이제 크게 밀렸고, 특히 이제 여기 보게 되면, 네, 외국인들은 좀 늘렸습니다만은 개인 투자가들이 장 막판에 많이 좀 던졌죠. 기관이 좀 받아쳤고, 이걸 이제 옵션 만기일 변동성으로 좀 봐야 되는 건지, 네, 오늘 우리 시장 동향 보면 답이 나오겠죠. 근데 차트상으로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육십일선을 깨뜨렸습니다. 팔백이십사 점 오사 포인트로 끝났기 때문에 코스닥이 오늘 여기서 들어올리냐 이거죠. 물론 이제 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시총 상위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이런 에코프로 관련주가 더 밀려났죠. 네, 그 소식은 요 소식이었죠. 어떤 소식이었습니까? 그러니까, 어, 에코프로 이제 그룹의 전 회장이 법정 구속됐다는 기사가 또 막판에 나오면서 투자 심리를 더 위축을 시켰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오늘 시장이 어제 좀 하락을 만회하려면 결국은 양시장 시총 상위 종목, 특히 이차전지가 올라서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이차전지 관련주가 뭐 특별한 실적 발표 이후에 특별한 어떤 모멘텀이나 뭐 뉴스 이런 부분이 좀 부재되어 있지 않습니까? 떨어지면 이제 딱 떨어질 때 또 변명거리로 악재 관련된 뉴스가 나와요. 뭐 누가 구속됐니? 그 다음에 뭐, 네, 이차전지 업황에 대해서 뭐 어떻다니, 뭐 이런 얘기 나오면서 조정을 좀 보이게 하는 거죠. 근데 저 반면에 또 보게 되면 어닝 시즌 끝나고 뭐 자연스러운 어떤 조정. 그러니까 사실상 어제 우리가 수출입 동향 봤지만은 결국은 자동차, 자동차 부품. 지금 자동차도 이제 친환경 자동차. 또 그 데이터, 수출 데이터 보게 되면 이차전지 양극재 여전히 뭐 양호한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조정을 어느 선에서 이제 끝내주냐, 네, 그걸 우리가 잘 탐색을 해야겠죠. 자, 장마감 공시 한번 볼까요? 네, 장마감 공시. 어, 장마감 공시 보면 와이젠터가 눈에 띄죠. 야, 와이젠터 실적 뭐 엄청 잘 나왔죠. 네, 장마감. 근데 장중에 한번 훅 밀었다가 장초반에 또 장후반에 또 땡겨주면서 실적이 어떻게 나왔냐면, 자, 전기 대비 예, 일 분기, 그러니까 작년 사 분기 대비해서 매출액은 이십육 퍼센트 늘어났고 영업이익은 백삼십이 퍼센트, 당기순이익 팔십사 점 사 퍼센트. 전년 대비 뭐 엄청나죠. 네, 블랙핑크 효과라고 볼 수 있나요? 또 이제 새로운 또 그룹을 또 런칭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 하이브 실적 좋았죠. 그 다음에 와이지엔터 실적 좋았죠. 그 다음에 제이와이피가 오늘 실적 발표인가요? 잠깐 좀 이따 한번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만, 일단 엔터주들 실적이 상당히 좀 좋다. 그러면서 일단 와이지엔터테인먼트가 어닝 서프라이즈 기록했고, 요게 이제 예, 시간외에서 거의 뭐 상한가 언저리까지 올라왔죠. 구 점 일오 퍼센트 쭉 이렇습니다. 네, 그리고 여전히 뭐 시간에 뭐 개별 종목군들, 뭐 오른 종목군들은 그 관련 뉴스를 한번 꼭 좀 찾아보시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거래소는 뭐 이런 종목군들이 있고, 코스, 거래소 잠깐 볼까요? 대형주, 어, 하이브나 뭐 이런 종목들은 움직였네요. 반면에 좀 하락한 종목은 이런 종목들이고, 코스닥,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군 중에 여기서 잠깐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가에서 자, 시간의 단위가 한번 잠깐 볼게요. 에코프로나 이런 종목군들은 시간에서 어떠냐? 마이너스 일 퍼센트. 에코프로 비엠은 어떻게 됐냐? 시간에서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 이렇게 좀 약세를 좀 보였습니다. 자, 어제 특징주, 뭐 로봇주는 네, 이번 주 초에 이제 정부 정책 기대감 플러스 두산 로보틱스 연내 상장 소식, 이런 게 좀 맞물렸고요. 에코프로 아까 얘기했었죠. 자, 에코프로, 그러니까 코스닥 시총 이런 종목이 이제 크게 밀어버리니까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엘엔에프 이런 게 미니까 코스닥이 육십일 선을 깨버린 거죠.
이런 종목군들, 지수 상위, 지수 관련 이제 시총 상위 종목군들이 다시 반전을 보이게 되면 육십일선 회복을 하겠습니다. 자, 뉴스 보게 되면 뭐 구속 얘기 쭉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막판에 몰리면서 이제 투자 심리를 더 위축을 시킨 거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자, 그리고 이제 개별 뉴스, 이 구제역 관련 뉴스. 아, 구제역이 또 사 년 만에 발생했습니다. 이 농가 걱정 아니겠습니까? 사실 우리는 이렇게 뉴스로 접하지만 어? 뭐 한우 키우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하시겠어요. 빨리, 네, 빨리 저, 네, 구제역이 사라지고 이, 이 한우 농가랄지 이 근처에 있는 주민들 좀 잘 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코스피 외국인과 기관 순매매 종목들 한번 보시죠. 엘지전자. 네, 엘지전자가 최근 이제 수급을 좀 보면은, 네, 수급상 네, 순매수세가 좀 유-, 계속 좀 유입이 됐다. 좀 볼 수 있죠. 엘지전자가 오월 이후에 외국인 한 누적으로 한 천억 이상 네, 순매수를 좀 보였고, 기아가 연속적, 연속 이제 외국인 순매수가 좀 이어지고 있죠. 자, 현대차도 이제, 현대차는 이제 기관 순매수. 자, 반면에 이제 외국인은 시총 상위, 삼성전자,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 하이닉스 딱 시총 순서대로 매도네요. 좀 그만 좀 팔아라. 많이 팔았지 않냐. 자, 기관도 역시 엘지화학을 비롯해서 네, 종목군들. 그러니까 이건 어제 옵션 만기일 약간 기계적인 순매도가 좀 나왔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얼마나 좀 회복을 해주냐, 이 부분을 좀 따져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반면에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또 재밌는 게 어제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수 종목에 에코프로비엠이 들어있어요. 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오늘 얼마나 네, 개선되는가 한번 체크를 해보자고요. 대략 뭐 그런 흐름입니다. 그러니까 기관은 어제 에코프로비엠, 엘엔에프 뭐 이런 종목군들을 샀, 샀다 이거죠.
그 다음에 이제 로봇 관련 좀 샀고, 야, 기관으로 어제 와이젠터, 어? 정보가 상당히 빠르다는 겁니다. 이게 실적 좋은 줄 알고 배팅 들어간 거 아니겠습니까? 시간에서 많이 오르고 오늘 이제 또 차익 매물 일부러 내놓겠죠. 일단 어제 옵션 만기일로 인해서 장 후반의 변동성이 좀 확대되었기 때문에 오늘 얼마나 이제 만기일 끝났고 불확실성 해소됐고 그 수급 좀 개선이 되는가, 네, 이 부분이 좀 중요하다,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오월 십일 오늘 실적은 에스비에스, 삼성화재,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가 실적 발표하네요. 아까 제가 제이아이피는 다시 좀 확인을 좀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제이아이피는요. 한번 여기서 볼까요? 아, 제이아이피는 제가, 예, 제이아이피. 이거 실적 발표 도대체 언제 하는 거야? 오월 십오일에 하네요. 아, 기업 설명은 일단 오월 십오일 날 합니다. 네, 일 분기 실적 및 향후 사업 전망 나오죠? 오월 십오일이 일 분기 실적 발표 마감 시한입니다. 자, 이런 일정이 좀 있다는 점, 네, 참고하시고, 네, 금요일장 오늘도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건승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